역대하 이십구 장부터 삼십일 장까지는 히스기야가 성전 정화 사업을 통해서 국내에 흩어져 있던 그러한 여러 종교적인 문제를 개혁한 일들을 잘 기록하고 있죠. 히스기야는 이십오 세 때의 왕이 되었습니다. 첫째 해, 첫째 달 여호와의 집의 문을 열게 되었고 그 문들을 튼튼히 고쳤습니다. 그리고 성전을 거룩해 하고 우상을 제거하고 유월절을 지켰죠. 또한 레위인의 반차를 정비하고 십일조 제도를 다시 세워서 종교 질서를 다시 만들어 나아갔습니다. 히스기야의 모든 행위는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순종하는 삶의 표본이었다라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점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을 행한 이후에도 히스기야에게 찾아온 것은 평안만이 있었던 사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삼십이 장에서는 오히려 더 큰 시련이 찾아오지요. 바로 강력한 제국 앗수르의 침공이 찾아옵니다. 많은 사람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을 잘 섬기면 평탄해야 하지 않을까. 그런데 그러한 생각과는 달리 성경에서는 그 반대의 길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 신실하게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에도 때로는 시련과 어려움이 찾아온다라는 거죠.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일수록 더 깊은 고난을 통과하기도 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비슷한 것 같습니다. 예배를 드리고 교회를 섬기고 말씀에 좀 잘 순종해 보려고 하지만 우리의 삶의 자리가 좀처럼 나아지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더 큰 고난이 찾아올 때가 있죠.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께 왜 이런 일이 저희에게 일어납니까? 저에게 일어납니까? 라고 묻기도 합니다. 히스기야도 오늘 마찬가지이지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께 충성을 다했지만 그의 삶에 위기가 닥쳤습니다. 앗수르가 대군을 이끌고 유다를 침공하고 있죠. 그 소식을 들었을 때에 히스기야의 마음은 얼마나 두렵고 복잡했을까요? 성경은 그가 마음을 다해서 기도하고 대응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그 이면에는 분명 깊은 불안과 인간적인 두려움이 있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것이 바로 신앙의 현실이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도 우리는 여전히 세상 속에서 시험과 위기를 경험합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에는 여전히 하나님을 대적하는 영적 세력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그 공중권세 잡은 자들. 하나님의 사람을 끊임없이 쓰러뜨리고 유혹하고 시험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사실은 사단은 성도를 무너뜨릴 수 있어도 해할 수는 없다라는 거죠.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손에 빼앗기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후서 사 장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고난의 중심에도 하나님이 우리를 붙드신다라는 확신입니다. 우리가 눈물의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우리와 함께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고 그분을 의지하는 자의 걸음을 붙드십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그 길을 함께 걸어가기를 소망합니다. 일 절을 보시면 산헤립의 얼굴이 전쟁을 향하고 있는 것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히스기야는 곧바로 해결책을 구하기 위해서 군사회의를 모집하고 있죠. 지휘관들과 의논하고 어떻게 하면 좋을까 고민하다가 도시 밖에 있는 샘의 물을 막기로 결정합니다. 샘의 물을 막는다라는 것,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고대 근동 사회에서는 전쟁을 일으켜서 적국을 침공한 군대에게 그 식량과 물을 차단하는 이 전술이 주로 사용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히스기야와 그 신하들은 앗수르 군대가 물을 사용하지 못하도록 이러한 차단시키는 전략을 세우게 되는 거죠. 또한 히스기야는 마음을 다 붙잡고 본인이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합니다. 무너져버린 그 성벽을 고쳐 세우고 망대를 높이 올리고 성벽 바깥에 또 다른 벽을 세우고 다윗의 도시의 밀로도 튼튼하게 하고 많은 무기와 방패를 준비합니다. 이렇게 열심히 준비한 히스기야에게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었던 것은 준비하는 것 자체가 아니라 그는 하나님의 백성 앞에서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새한글 성경으로 칠, 팔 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용기를 내고 강해지세요. 두려워하지 말고 겁먹지 마세요. 아시리아 임금 앞에서도 그와 함께 있는 온 무리 앞에서도요. 우리한테는 그에게 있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이 있으니까요. 그에게는 살덩이로 된 팔이 있지만 우리한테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 계셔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의 싸움을 싸워주십니다. 그러자 백성은 유다 임금 히스기야가 하는 말에 기대를 걸었다.
이 구절에서 히스기야가 강조하고 있는 점은 우리가 현실의 책임을 다하되 최종 신뢰의 대상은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앗수르 군대가 아무리 강성하다고 할지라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앗수르를 이길 것임을 선포하고 있는 거죠. 그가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에 대한 확실한 믿음이 있기 때문이에요. 두려움이 없어서가 아니라 두려움보다 더 큰 신뢰가 그의 마음 가운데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팔 절 하반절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시라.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리라 하매 백성이 유다왕 히스기야의 말로 말미암아 안심하니라. 이 말씀은 단순한 위로의 말이 아니라 히스기야 자신의 확신에서 비롯된 고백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믿음이 백성에게 용기를 전달하였고 공동체를 하나로 만들게 됩니다. 팔 절 말미에 백성이 안심하니라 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지도자의 그 확신으로 말미암아 공동체의 마음을 붙들어주고 있습니다. 전쟁, 전, 전쟁의 그 전략으로, 방어 체계로 히스기야의 그 리더십이 나타난 것이 아니라 믿음의 중심으로부터 그 히스기야의 리더십이 나타난 거죠. 히스기야의 믿음을 묵상하다 보면 반대로 가나안 땅에 들어간 그 이스라엘 백성의 흔들리는 신앙의 모습을 떠오르게 합니다. 그 백성들은 광야의 유목 생활을 마치고 이제 정착민으로 농사를 지으며 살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그 새로운 환경 속에서 신앙이 흔들리기 시작해요. 가나안의 원주민들은 농사를 짓는 백성이었고 비와 풍요를 가져다 준다라는 바알 신을 섬겼습니다. 그들은 비가 와야 먹고 살 수 있다며 바알을, 바알에게 제사했죠. 이러한 문화와 환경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흔들렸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유목민의 하나님이었고, 아, 이제는 농사를 위해서 바알을 섬겨도 되지 않을까? 이러한 생각이 백성들의 마음에 들어오게 된 거죠. 사실 신앙의 변질입니다. 하나님은 특정한 삶의 영역을 다스리는 분이 아니라 모든 생명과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입니다. 환경이 바뀔지라도 믿음의 대상이 바뀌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의 죄는 단지 다른 신을 섬겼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 외에 다른 대상을 더 의지했다라는 것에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너는 내 앞에 다른 신들을 두지 말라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이 말씀은 단순히 다른 신의 이름을 부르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내 얼굴 앞에서, 내 자리에 너의 신뢰를 두는 다른 대상을 두지 말라라고 하는 말씀이죠.
히스기야는 이 믿음을 지켰습니다. 눈앞의 현실이 아무리 커 보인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놓지 않았습니다. 그의 신앙은 아무리 큰 그러한 환경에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었고 그 믿음이 백성들에게 전달되었던 거죠. 그래서 지도자라는 것은요, 단지 지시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먼저 신뢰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있는 지도자는 위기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반대로 지도자가 하나님을 의심하는 태도를 보이면 백성은 더 큰 두려움에 빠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모든 영적 지도자는 먼저 자신이 하나님 안에서 믿음의 확신을 가져야만 해요. 오늘날 우리의 삶 속에서도 각자의 자리에 지도자의 그 자리가 있죠. 가정에서는 부모로, 교회에서는 구역장, 권찰, 그리고 목사와 장로, 집사, 권사 모두가 하나님께서 세우신 영적 지도자입니다. 그렇게 이렇게 기도해야겠죠. 주 여호와께서 나에게 제자들의 혀를 주셔서 지친 사람에게 말로 용기를 북돋을 줄 알게 하셨습니다. 아침마다 일깨워 주셨습니다. 나의 귀를 일깨우셔서 제자들처럼 듣게 하셨습니다. 두려움에 휩쓸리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람을 세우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도록 이끄는 사람이 바로 지도자입니다. 히스기야의 백성들이 용기를 얻은 근본적인 이유는 앗수르 군대에게 흘러 들어갈 물의 근원을 차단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예루살렘 성곽을 쌓는 그 성의 수비를 철저히 했기 때문도 아닙니다. 전쟁에 필요한 무기를 모두 모았기 때문도 아니고 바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지도자의 그 믿음이 그들의 마음을 살렸고 함께하게 했습니다. 여전히 앗수르 왕은 히스기야와 백성들의 마음을 흔들리기 위해서 회유와 협박을 하고 있습니다. 유다의 왕인 히스기야나 고위 관리들에게 항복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유다 백성들로 히스기야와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잃게 만들려고 하고 있는데요. 구 절부터 언급되고 있습니다. 히스기야가 너희를 속이고 있고 바른 말로 백성을 이끌어야 할 왕이 멸망에 이르게 하고 있다. 너희를 꼬드겨서 배고픔과 목마름으로 죽게 만들려고 한다. 이러한 조롱과 비난이 계속되고 있는 거죠. 더 나아가서 산헤립은 본인이 땅의 다른 모든 신을 이겼기 때문에 유다가 섬기고 있는 하나님까지 이길 수 있다라는 논리를 펼칩니다. 이러한 말로 계속해서 유다 백성의 마음을 흔들고 있다라는 거죠.
병행 본문을 함께 살펴보면요, 크게 세 가지로 나눠서 설명을 하고 있어요. 히스기야의 왕의 말에 속지 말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산헤립의 손에서 결코 건져내지 못할 것이다. 유다 백성들이 만약 산헤립에게 항복하게 된다면 풍요롭고 아름다운 땅에서 부귀영화를 누리게 될 것이다 라고 고백하는데요. 그러나 모두 거짓말이죠. 산헤립의 이러한 핍박과 조롱 속에서도 히스기야의 모습은 이러합니다. 이십 절을 보시면요, 새한글 성경으로 읽어보겠습니다. 히스기야 임금과 아모츠의 아들 이사야, 이사야 예언자는 이 일을 두고 기도하며 하늘을 보고 부르짖었다. 하늘을 보고 부르짖었다라는 이 구절을 살펴보면, 병행 구절을 보면 조금 더 자세히 묘사하고 있습니다. 히스기야는 자기 옷을 찢고 거친 천을 몸에 두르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선지자 이사야에게 소식을 전하며 여호와의 집으로 올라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이 내용은 마치 솔로몬의 성전 그 건축 후에 봉헌식 때 드린 기도를 떠올리게 하죠. 이 전에서 주께 빌며 간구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히스기야는 눈을 들면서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여호와의 성전에서 기도하고 그 기도의 응답으로 앗수르 군대가 기적적으로 패퇴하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되죠. 이것은 기도의 승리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크게 두 가지의 교훈이 있다라는 것을 잠시 살펴보게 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가 결코 승리하게 된다라는 것이고요. 영적 지도자는 아무리 큰 환경 어려움 속에서도 두려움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바라봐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가정의 부모로, 교회의 일꾼으로, 한 사람의 성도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상황에 휩쓸리지 않고 하늘을 향해 기도하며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죠. 우리의 삶 속에서도 앗수르의 위협과 같은 일들이 여전히 찾아옵니다. 오늘날 병환으로 인해서 어려움이 찾아올 수도 있고요. 경제적인 어려움, 외부의 압박으로 인해서, 또 관계의 갈등으로 인해서 마음의 상실, 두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하고 붙잡아야 할 것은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에게는 살덩이의 팔이 있지만 우리에게는 여호와 하나님이 계신다라는 이 말씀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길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 믿음의 길을 보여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히스기야가 조롱과 두려움 속에서도 외부의 말을 의지하지 않고 하늘을 향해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은 우리의 마음을 늘 유혹합니다. 그러나 그 유혹 속에서도 이겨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더불어 우리의 삶 속에서도 많은 위협이 찾아옵니다. 건강, 경제, 관계, 상처, 두려움, 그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더 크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혹여라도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설 힘을 허락하여 주시고, 눈에 보이는 힘을 의지하지 않고 보이지 않는 주, 주님의 손을 붙드는 우리의 인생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